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조금 무거운 주제지만 정말 많은 분들이 은퇴 이후 겪게 되는 현실적인 문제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바로 퇴직 후 집안 분위기와 부부 싸움 이야기입니다. 퇴직하면 이제 여유롭게 아내랑 여행도 다니고 손주도 돌보면서 행복하게 살아야지 하셨던 분들, 막상 현실은 기대와 너무 다르다고 느끼신 적 없으신가요? 한 대기업에서 30년 넘게 일하다가 임원으로 퇴직한 김영민 씨. 퇴직 후 수백 군데 이력서를 냈지만 연락 한 통 오지 않았습니다. 자신감 넘치던 모습은 어느새 사라지고 거울 속에는 무력감에 지친 본인이 있죠. 집에 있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집안 분위기도 바뀝니다.
여보, 요즘 기분이 안 좋아 보여요. 뭔가 화가 나 있는 것 같고.
화가 나 있다고? 화날 만하지 않아? 하루 종일 집에 있으니까 답답하고.
그럼 밖에라도 나가세요. 산책도 하고 친구들도 만나고.
친구들? 다들 바빠. 아직 일하는 사람들은 만날 시간도 없고 나처럼 퇴직한 사람들은 하여튼 뭔가 어색해.
그래도 집에만 있으면서 TV만 보고 계시면 저도 눈치 보여요.
눈치? 내가 내 집에서 눈치를 봐야 돼.
그런 뜻이 아니라 같이 뭔가 해봐요. 집안일도 좀 돕고.
결국 사소한 일에도 말싸움이 쉽게 불붙는 거죠. 그럼 이제 부부싸움의 주요 원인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경제적 요인입니다. 퇴직 후 소득이 줄어들면 아내가 생활비를 책임져야 하는 상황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때 남편은 자존심이 상하고 아내는 불안과 짜증이 쌓입니다.
여보, 이번 달 생활비가 150만 원 정도 부족해요. 당신이 아르바이트라도 좀 구해봐요. 집에서 놀고만 있을 때가 아니잖아요.
아르바이트를 구하라고? 내가 지금까지 가족을 위해 어떻게 살았는데 이제 와서 돈 때문에 나를 이렇게 몰아붙이냐?
몰아붙인다고요? 나도 힘들어요. 이제는 같이 계획을 세워야지. 왜 현실을 인정하지 못해요? 그런 뜻이 아니잖아요. 하지만 이렇게 계속 미루기만 하면 어떻게 해요?
미룬다고? 나도 매일 구인 광고 보고 이력서 넣고 있어. 하지만 현실이 이런데 어쩌라고?
그럼 눈높이라도 좀 낮춰봐요. 대기업 임원 출신이라고 자꾸 그것만 고집하지 말고.
눈높이를 낮추라고? 그럼 내가 지금까지 쌓아온 경력이 뭐야? 그냥 다 포기하라는 거야?
서로 동상이몽, 즉 같은 집에 살면서도 마음속 그림은 전혀 다른 겁니다. 두 번째, 역할 변화입니다. 퇴직 후 집에 머무는 시간이 늘어나지만 남편이 집안일에는 여전히 소극적일 때 문제가 생깁니다. 흔히 말하는 남편살이가 시작되는 거죠.
하루 종일 집에 있으면서 청소기 한 번 안 돌려요?
나는 집안일 서툴러. 괜히 건드렸다가 더 혼날까봐 안 하는 거야.
그게 더 짜증나는 거예요. 같이 사는 건데 왜 나 혼자 다 떠맡아야 해요?
그럼 뭘 도와달라는 거야? 구체적으로 말해봐.
장보기, 설거지, 청소, 빨래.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많아요. 회사 다닐 때는 바빠서 그렇다 쳤는데 지금은 시간 많잖아요.
이런 말싸움이 점점 깊어집니다. 세 번째, 세대 갈등입니다. 또 다른 갈등은 성인 자녀와의 관계에서 터집니다. 퇴직한 아버지가 자녀를 도와주려다가 무시당하는 느낌을 받게 되는 거죠.
민호야, 요즘 취업 준비는 어떻게 되어가?
지금은 좀 다른 방식으로 준비하고 있어요.
다른 방식? 뭔 소리야? 대기업 아니면 공채가 제일 안정적이잖아. 아버지 인맥도 좀 써보고.
아버지, 지금 그런 시대 아니에요. 스타트업도 좋고 프리랜서로도 충분히 성공할 수 있어요.
스타트업? 프리랜서? 그게 뭔 직업이야? 그런 걸로 가정을 꾸릴 수 있겠어?
아버지는 정말 구시대적이에요. 지금은 다 바뀌었다고요. 제 인생은 제가 알아서 할게요.
구시대적이라고. 내가 너 키우려고 얼마나.
그건 감사하지만 이제는 간섭 좀 그만해주세요. 답답해요.
남편은 자녀에게 무시당한다고 느끼고 아내와도 다투게 되는 겁니다.
봤지? 저 녀석이 나한테 하는 태도를. 구시대적이래, 답답하대. 이제 당신까지 나보고 아르바이트 하라고 하고.
당신이 너무 강요하니까 그렇죠. 그리고 일자리 얘기는 우리 살림 때문에 어쩔 수 없잖아요.
어쩔 수 없다고. 그럼 내가 틀렸다는 거야? 아들한테는 무시당하고 당신한테는 떠밀려서. 내 경험과 조언이 그렇게 쓸모없어.
그런 뜻이 아니라. 하지만 현실적으로.
아니야, 맞아. 나는 이제 쓸모없는 늙은이야. 집에서도 아들한테서도 심지어 당신한테도.
이렇게 작은 갈등이 쌓이다 보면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감정이 폭발합니다.
내가 뭘 잘못했다고 이렇게 구박을 해?
구박이요? 같이 살자고 하는 게 구박이에요?
그럼 혼자 살면 되잖아. 이혼해. 그러면 될 거 아니야. 네가 뭘 안다고. 그럼 나가서 살아.
심한 경우 뉴스에서 보셨듯이 황혼 이혼, 별거, 가출, 심지어는 폭행이나 살인사건까지 이어지는 비극적인 상황도 벌어집니다. 실제로 최근 제주에서는 60대 남편이 아내와 말다툼 도중 너무 화가 난다며 다리 아래로 뛰어내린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약 7m 높이에서 떨어진 남편은 허리 부상을 입고 병원으로 이송되었죠. 또한 인천 강화도에서는 50대 아내가 남편을 심하게 폭행하는 충격적인 사건도 일어났습니다. 2023년 통계에 따르면 30년 이상 혼인 기간을 지속한 황혼 이혼이 여전히 높은 비율을 보이고 있어서 퇴직 후 부부 갈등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갈등 해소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적극적인 소통과 경청입니다. 싸움이 잦을수록 대화는 줄어듭니다. 하지만 갈등을 줄이려면 오히려 대화를 늘려야 합니다.
여보, 나도 퇴직 후에 무력감을 많이 느끼고 있어. 그래서 짜증을 낸 것 같아. 미안해.
그랬구나. 나는 당신이 그렇게 생각하는 줄 몰랐어요. 나도 많이 힘들었거든요. 혼자서 다 감당하려니까.
앞으로는 내 마음도 얘기할게. 당신 마음도 더 들어보고 싶어.
고마워요. 우리 같이 천천히 해봐요.
이렇게 서로의 속마음을 꺼내놓고 경청하는 순간 분위기가 풀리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 역할 재분담과 협력입니다. 퇴직했다고 해서 이제 나는 편히 쉬어야지가 아니라 새로운 역할을 찾아야 합니다.
여보, 우리 집안 일을 좀 나눠서 해볼까요?
그래, 뭘 하면 될까?
장보기는 당신이 하시고 저는 요리를 할게요. 청소는 번갈아 가면서 하고.
좋아. 처음엔 서툴겠지만 배워볼게.
설거지도 당신이 하시면 제가 설거지 시간에 다른 일을 할 수 있어요.
알겠어. 이렇게 구체적으로 나누니까 뭘 해야 할지 알겠네.
예를 들어 남편은 장보기와 저녁 준비, 아내는 청소와 세탁, 이렇게 구체적으로 분담하면 싸움이 줄어듭니다. 세 번째, 경제적 가치관 조정입니다. 경제 문제는 특히 민감합니다. 숨기거나 피하면 더 큰 갈등이 생깁니다. 솔직하게 그리고 존중하는 태도로 이야기해야 합니다.
여보, 나는 생활비가 불안해서 스트레스를 받아요. 같이 예산표를 짜봐요.
알겠어. 예산 관리는 당신이 잘하니까 내가 협조할게. 대신 나도 용돈은 조금만 인정해줘.
당연하죠. 서로 존중하면서 계획을 세워봐요.
그리고 나도 아르바이트라도 찾아볼게. 자존심 때문에 미루고 있었는데.
무리하지는 말아요. 천천히 우리에게 맞는 걸 찾아봐요.
이런 식으로 서로 맞춰가며 합의점을 찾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퇴직 후 가족 내 갈등은 어찌 보면 자연스러운 변화일 수 있습니다. 경제적 요인, 역할 변화, 세대 차이, 이런 건 누구나 겪는 일이에요. 하지만 중요한 건 그 갈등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입니다. 대화와 경청, 역할 재분담과 협력, 경제적 관념의 솔직한 조정. 이 세 가지가 결국 황혼 부부가 서로를 지켜주는 안전장치가 됩니다. 혹시 지금 집안 분위기가 삐걱거리고 있다면 오늘 이야기 속 예시 대화처럼 먼저 한 걸음 물러서서 대화를 시작해 보시길 권합니다. 내가 옳다는 싸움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야 한다는 마음으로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여러분의 삶과 밀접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